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제가 요즘 폴라로이드 꾸미기를 재밌게 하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특별히 이 즉석카메라 프린터인 캐논 인스픽 S2로 사진을 뽑아보려고 해요. 어플로 연동할 수 있는 프린터기라 되게 궁금했었는데 이번 기회에 써보게 돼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인스픽 사용 방법도 알려드리면서 사진도 뽑고 폴꾸랑 다꾸도 같이 해볼게요. 먼저 인스픽 S2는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어요. 프리즘 화이트랑 인디핑크. 제가 가지고 있는 색상은 인디핑크 색상이고요. 한번 꺼내볼게요. 구성품은 인스픽 S2와 설명서, 필름, USB 충전선, 그리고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이 인스픽 S2가 전부 버튼 하나하나 분홍색으로 되어 있어서 예뻐요. 그리고 사진기랑 프린트기랑 두 가지 기능이 되는 거라서 되게 무거울 줄 알았는데 188g으로 제 아이폰 11보다 작고 가벼워서 되게 놀랐어요. 그리고 제일 눈에 띄었던 부분은 여기 전면 카메라 부분인데요. 하얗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에 LED 조명이 8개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여기 위쪽에 플래시 부분을 제일 오른쪽으로 맞춰준 다음에 그리고 셔터를 누르면 이렇게 조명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크게 보이는 거울이 있는데 이게 셀피 미러라고 해서 거울처럼 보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셀카 찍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계 버튼을 하나씩 볼게요. 위쪽에는 전원 확인 등, 플래시, 전원, 셔터가 있고요. 뒷면에는 렌즈, 필터 설정, 프레임 선택, 용지 넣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충전하는 곳, SD카드 넣는 곳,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필름을 넣고 뽑아볼게요. 필름은 한 팩에 10장씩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스티커 용지라고 적혀있죠. 이걸로 사진을 출력을 하면 스티커처럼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용지만 있으면 잉크 따로 없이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뒷부분을 열어서 여기 파란색 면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뒤집어서 넣고 닫으면 됩니다. 그러면 어플을 사용해서 먼저 뽑아볼게요. 핸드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캐논 미니 프린트를 검색해서 다운받아줍니다. 그리고 카메라에 전원을 켜줘요.
그럼 여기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켜주고 오른쪽 위에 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기기 추가를 눌러서 캐논 카메라 선택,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위에 앨범을 눌러서 사진을 골라줄게요. 사진을 선택을 하고 크기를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사용해서 뽑기 전에 사진들을 꾸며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밝기 조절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프레임도 굉장히 많고 단순하게 색깔 프레임도 고를 수가 있고 또는 직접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색깔을 골라서 폴라로이드처럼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있는 색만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누르면 더 많은 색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텍스트 누르면 글씨도 쓸 수가 있고 폰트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기 조절 다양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스티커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머리에 씌워준다든지 그리고 펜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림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 오른쪽 위에 프린트 버튼을 눌러요. 짠! 이렇게 해서 제가 원하는 대로 크기, 색상, 글씨, 스티커 이런 거 다 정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몇 개 더 뽑아볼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 콜라주 기능을 사용해서 여러 개를 한 개에 모아서 뽑을 수도 있어요. 사진을 선택을 하고 원하는 모양으로 선택을 해서 뽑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으로도 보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제일 밑에 걸 누르면 이렇게 핸드폰을 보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체 사진 찍을 때나 셀카를 찍을 때 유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카메라의 필터 설정, 프레임 선택 있잖아요. 이거를 누르면 흑백과 비비드, 기본 중에 골라서 찍을 수가 있고, 오른쪽에 프레임 버튼은 누르면 불이 들어오는데 이때 흰색 프레임으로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바로 찍을 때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이렇게 사진을 찍었어도 바로 나오지 않아요. 사진을 한번 확인을 하고 마음에 들면 프린트를 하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지우면 됩니다. 또는 여러 장 찍어서 원하는 것만 골라서 뽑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용지를 절약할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그림이 있는 요걸 누르면 핸드폰으로 직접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얼굴에 자동적으로 초점이 맞춰져서 사진 찍기 전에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SD카드를 넣어놨어요. SD카드가 있는 경우 좋은 점은 인쇄 중에도 사진을 촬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진을 출력하고 있는데 저희 집 강아지를 또 찍고 싶다 하는 순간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찍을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사진들을 뽑아봤는데 이제 이 사진들을 활용해서 폴꾸도 하고 다꾸도 해볼게요. 이 다이어리는 제가 폴라로이드 전용으로 꾸미는 A7 사이즈의 다이어리예요. 이런 식으로 폴라로이드를 꾸며서 붙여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속지랑 어울리는 폴라로이드를 골라볼게요. 이렇게 네 가지 꾸며볼게요. 이게 아까 스티커 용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를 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붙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스티커로 꾸며줄게요.
짠! 먼저 왼쪽은 보라색 컨셉으로 생일 느낌으로 꾸며줬습니다. 이제 오른쪽도 꾸며줄게요. 짠! 이렇게 오른쪽도 핑크핑크하게 꾸며줬어요. 한 장 더 꾸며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고 한번 꽂아줘 볼게요. 이렇게 다이어리에 꽂아줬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주문을 해서 뽑았었는데 그때는 20장을 꽉 채워서 주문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인스픽이 있으면 원하는 사진 몇 장만 바로바로 뽑을 수 있어서 좋고 스티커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얇게 잘 붙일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폴라로이드 같은 경우는 잘못 보관하거나 오래되면 휘기도 하고 다이어리에 붙일 때 두꺼워져요. 그래서 엄청 빨리 부풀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단점들이 없어서 되게 좋습니다. 다이어리 꾸미기를 해봤으니까 이번엔 사진 자체를 꾸미는 폴라로이드 꾸미기를 해볼게요. 저도 폴라로이드를 꾸며서 앨범에 보관하고 있는데 다이어리 꾸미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사진 자체만 꾸며주고 앨범에 넣어주기만 해도 이렇게 예쁜 콜렉트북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한번 꾸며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폴라로이드 두 개도 꾸며봤어요. 하나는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겉에 프레임을 준 거고, 이거는 사진 전체로 뽑은 건데 둘 다 예뻐요. 그리고 폴라로이드 꾸미기 할 때는 뽑은 색상에 맞춰서 색상을 깔맞춤 하면은 더 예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사이즈도 딱 맞고 얇아서 보관하기 좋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캐논 인스픽 S2로 하는 다이어리 꾸미기, 폴라로이드 꾸미기 완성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사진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여행 가서 바로바로 기록을 하는 경우, 또 연예인 사진을 수집하시는 경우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